오늘 사무엘상 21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나의 힘이 되시는 여호와, 나의 힘이 되시는 여호와라는 제목으로 주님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은 그 요나단의 그 중재에도 불구하고 다윗을 이제 죽이려고 했습니다. 결국 다윗은 이제 사울을 완전히 떠나서 궁전을 떠나서 자신의 생명 같은 친구 이제 요나단과도 이제 헤어지게 됩니다. 결국은 자기 아내 미갈도 떠나야 했고 또 그렇게 이별하면서 슬픔과 또 이제 아픔의 그런 시간들을 상황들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때부터는 이제 이 본서의 마지막에 이르기까지 다윗은 계속해서 도망자의 이제 삶을 살게 됩니다. 이제 완전히 반역자로 낙인 찍힌 이제 그런 삶을 살게 되지요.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그는 사울을 위해 충성을 다했던 사람이고 이스라엘을 위해 자기 모든 것을 바쳤던 사람입니다. 그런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울, 또 그리고 그래서 결국은 모든 사람들에게 이제 반역자라서 낙인 찍혀버린 그런 세상의 잘못된 편견과 그런 상황 가운데 다윗은 이제 고통스러운 시간들, 고난의 시간들을 이제 지나가게 됩니다. 특별히 이제 본장과 이제 22장에서는 다윗의 시편들과 이제 관련이 되는, 그래서 고난의 그 시편들이 이제 많이 쓰여지는 그런 환경과 상황이 된다는 거죠. 다윗의 나날들이 이제 이런 고난과 이제 위협 가운데 이제 거하게 되는데요. 오늘 이 말씀 앞에 다윗이 이제 어떠한 그 고난을 이제 시작하게 됐는지 그의 상황이 도망치는 상황이 나타나게 됩니다. 오늘 그는 고난 가운데 도망가는 상황 가운데 결국은 사울의 추적을 피해서 이제 놉으로 피하게 됩니다. 놉이라는 땅으로 피하게 되는데 거기에는 제사장 이제 아히멜렉이 성읍에서 제사장으로 거하는 곳이었습니다. 다윗은 지금 먹을 것도 없고 그리고 어떤 무기도 없고 돕는 사람도 없었기에 아히멜렉이 가서 이제 도움을 청하게 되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자기의 상황을 솔직하게 사울에게 쫓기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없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 여러 어려움들을 당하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상황들 가운데 그 누구도 나를 도울 수 없는 거예요. 그 누구도 나와 함께 할 수 없는 상황이 우리 인생 가운데는 반드시 옵니다. 심지어는 가까운 우리 가족마저도, 사랑하는 내 남편, 아내마저도 저에게 큰 도움을 줄 수가 없어요. 더 이상 저와 함께 할 수 없는 그런 고난의 자리, 그런 아픔의 자리, 그런 어려움 자리에 처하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어려움에 처하게 되었을 때에 이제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할지 더 이상 알지 못해서 결국은 어디로 나가게 됩니까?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밖에 없는, 아니 그렇게 몰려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이 혹 이러한 상황 가운데 내가 더 이상 도망할 곳도 없고 피할 그런 방법도 없을 때에 주님 앞에 나아가 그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다시 일어나실 수 있는, 그렇게 주님의 은혜 가운데 다시 한번 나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그 성경은 오는 다윗을 아히멜렉이 이제 떨며 영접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왜 그러냐면 보니까 다윗이 혼자 온 거예요. 그것도 무기도 지니지 않고. 그래서 아히멜렉이 묻습니다. 왜 혼자 왔습니까? 무슨 일입니까? 이상해 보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지금 자기가 사울의 비밀한 명령을 수행하고 있다. 그래서 부하들은 약속한 곳에 만나기로 하고 자기 혼자 왔다. 이렇게 둘러댑니다. 근데 이제 다윗이 도망하는 길이었기 때문에 너무 배가 고팠어요. 그래서 이제 너무 허기가 지니까 이 아히멜렉에게 좀 먹을 것이 없느냐라고 이야기한 거죠. 그런데 오늘 여러분 아히멜렉이 다윗에게 이야기하기를 자기에게는 보통 떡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거룩한 떡이 있다. 근데 이건 뭐냐면 오늘 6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 이제 그 성소에 드려지는 진설병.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그 쓰였다가 이제 그곳에서 이제 그 다른 이제 진설병으로 바꾸고 물러낸 진설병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 진설병이 있다. 이제 거룩한 떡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여러분 거룩한 떡이기 때문에 보통 사람들은 먹을 수가 없는 떡입니다. 그럼 이 떡을 먹을 수 있는 사람들은 누굴까요? 제사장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아히멜렉이 이 떡을 다윗에게 줍니다. 물론 이제 몇 가지 조건이 있었지만 어쨌든 다윗은 먹을 수 없는 떡이었어요. 근데 이 떡을 다윗에게 줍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 떡을 먹고 죽을 것 같은 그런 허기지는 상황이었는데 다윗이 이제 도움을 얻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아히멜렉이라는 사람이, 아히멜렉이라는 제사장은 하나님이 왜 자신들에게 제사를 지내게 하셨으며 왜 진설병이 있어야 되는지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만약에 이 진설병은 우리 제사장이 아니면 당신과 같은 이런 사람들은, 제사장이 아닌 사람들은 먹을 수가 없어요 했더라면 다윗은 먹을 수가 없었던 것이고, 그리고 이제 허기지고 굶주려서 더 어려운 상황에, 아니 심지어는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 처하게 되었던 거잖아요. 그런데 오늘 그 아히멜렉의 지혜로움으로 아히멜렉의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그 뜻을 정확히 아는 제사장으로서 그 진설병을 다윗에게 줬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나중에 이제 복음서에서 마태복음, 누가복음, 마가복음에 다 나옵니다만은 그 예수님의 제자들이 미리삭을 안식일에 이렇게 잘라서 먹은 걸 가지고 이제 바리새인들이 탓하잖아요. 안식일 날 하나님 말씀 범했다고. 그랬더니 예수님이 그들에게 말씀을 다시 제대로 된 말씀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썼던 내용이 이 다윗이 진설병을 먹은 이 얘기를 해줘요. 제사장이 먹어야 할, 제사장만 먹을 수 있는 진설병을 다윗이 먹지 않았느냐. 니들이 그렇게 바라고 구하는 가장 너희들이 그 하나님 보냈던 그 메시아를 예표한다라고 하는 그 다윗 왕도 그날 진설병을 먹지 않았느냐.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진설병을 주셨는지를 이해해라 라고 이렇게 그 이야기해 주는 장면이 오늘 바로 배경이 되는 말씀이 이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보내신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로 하여금 믿음의 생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길을 여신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예배 자체의 목적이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서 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또 교회를 이루어 살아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했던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멘.
여러분, 예수를 우리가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 진설병은 결국은 말씀을 나타내기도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기도 하지만 그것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특별히 우리가 사순절을 보내면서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이곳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믿음의 생활을 하고 함께 교회를 이루어 나갈 때에 이것 자체가 목적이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교회를 세우고 또 우리가 그 안에서 벌어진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또 그 안에서 또 우리에게 그 믿음의 그런 그 사역들을 진행해 나갈 때에 우리는 그 안에 그것들을 주신 하나님의 원래 뜻을 분별해 알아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궁극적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이루기를 원하시는 것은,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영원한 생명인 거죠. 우리가 먹고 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먹고 복받기를 원하신다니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모여서 여러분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말씀의 그 의미가 뜻이 어디에 있냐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 말씀으로 일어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말씀으로 여러분들의 삶이 풍성하기를 원하시는 거죠. 여러분들이 굶주리기를 원하시지 않아요. 우리 하나님은. 오늘 다윗이 궁핍한 상황 가운데 처했습니다. 그는 진설병을 먹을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진설병을 주셨던 이유를 너무나도 잘한 아히멜렉을 통해서 다윗을 살리시고 인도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귀한 말씀의 생명의 말씀의 그 떡을 뗏으로 오늘도 주님 안에서 힘을 얻고 다시 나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생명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주님 안에서 강건하시고 힘을 얻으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윗이 이제는 그 떡을 먹고 이제 힘을 얻었어요. 그래서 이제는 다시 나아갈 그런 그 힘을 얻고 나아갈 이제 의지를 가지게 된 거죠. 이제 다윗이 아무것도 없잖아요. 도망쳐 나왔으니까. 그냥 뭐 피할 겨를밖에 없었으니까. 그래서 여기 왔는데 이제 무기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이제 다윗이 깨닫고 아히멜렉 제사장에게 지금 내가 그냥 이렇게 급하게 왕의 일로 급하게 왔으니까 혹시 무기를 내가 가질 만한 무기나 칼이 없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런데 제사장이 이야기하기를 에봇 뒤에 쌓여있는 당신이 물리친 골리앗의 칼이 보자기에 쌓여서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그걸 이제 혹시 가지려면 가져가시라고. 근데 다윗에게는 다윗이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죠. 아, 이것만큼 좋은 것이 저에게 없습니다. 저에게 주십시오. 그런데 여러분, 자, 장면이 어떻게 이루어지죠? 여러분, 이게 에봇 뒤에 있었다 그러잖아요. 에봇. 근데 에봇은 제사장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입는 이제 그 옷 아닙니까? 그 뒤에 그 칼이 이렇게 숨겨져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성경이 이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인 거죠. 여러분, 다윗에게 이 골리앗의 칼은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다윗은 이제 한동안 그 골리앗의 칼을 잊어버리고 있었을 겁니다. 이게 언제 쓰인 거냐면 다윗이 골리앗을 물맷질로 이제 이기고 난 다음에 가까이 다가가서 이 골리앗의 마지막 숨을 끊기 위해서, 완전히 없애기 위해서 어떻게 했죠? 골리앗의 칼을 꺼내서 그의 목을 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골리앗의 칼은 다윗에게 자기가 어떻게 골리앗을 이겼는지 보여주는 그런 물건이란 말이죠. 다윗이 골리앗의 칼을 보는 순간 지금 사울에게 쫓겨 그 마음이 더 갈 곳이 없고 이 상황으로 인하여서 너무나도 그 힘든 상황 가운데 있는데 골리앗의 칼을 딱 보는 순간 내가 그 골리앗을 이겼었던 장면이 떠오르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 에봇이 놓였었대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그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이기시게 하셨던 그 장면이 다시금 다윗에게 떠올랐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다윗이 다시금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내가 너를 그 골리앗을 이기게 하지 않았느냐. 기억해라. 그 골리앗을 이겼던 것을 기억해라. 내가 그 골리앗을 이기게 했던 것을 기억해라. 라고 다윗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구원함을 얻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이김으로 우리는 악한 사단을 이겼습니다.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에 죄인 되었다라는 건 결국은 사단에 의해 시험에 넘어져 죄된 인생을 살아 그 사망으로 더 이상 소망이 없습니다 라고 하는 인생으로 살아가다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가 구원함을 얻은 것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되고 승리한 거 아닙니까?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들이 어떠한 삶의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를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을 기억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죄와 사망의 그 권세 아래, 그 사단의 권세 아래 죄와 사망의 그런 그 삶의 그런 자리에 거하는 것보다 여러분 더 어려운 게 어디 있어요? 근데 우리로 하여금 그 죄와 권세, 그 사망의 그 상황 가운데 승리하게 하셔서, 사단에게 승리하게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셨잖아요. 그렇다고 한다면 로마서에서 있는 말씀처럼, 아니 무엇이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우리를 끊겠어요? 무엇이 우리를 더 이상 우리를 힘들게 할 수 있겠어요? 우리가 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겨낼 수 있다는 거 아닙니까? 골리앗을 이겼어요. 골리앗을. 사울도 두려워 떨던 다윗이 여기서 그 검을 통해서, 이 골리앗의 칼을 통해서 자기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 자기 인도하셨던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다윗이 깨달았을지 모르겠지만 다윗으로 하여금 오늘 다시 한번 회복하게 하시고 그리고 믿음으로 무장하게 하셨을 때에 오늘 이 장면이 여러분 그렇게 아주 멋있는 장면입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여러분, 다윗이 그 당시에 골리앗의 칼을 취하지 않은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왜 그때 취하지 않았을까요? 왜 이곳에 뒀을까요? 그 당시에 때 다윗은 이 칼을 쓸 만한 아직 어른이 아닌 거예요. 그 당시에는 이 다윗이 이 골리앗의 칼이 안 맞아요, 자기한테. 근데 이제 어느덧 장군이 되고 잘 싸우는 사람이 되어서 이 칼이 자기한테 맞는 거예요. 딱 맞는 거죠, 이제. 시간이 흐르며 비록 어려운 상황 가운데 다윗이 처하게 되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인도하셔서 지금 다윗으로 성장시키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견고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지금 내가 보기에 상황이 어렵고 그 상황 가운데 빠져 있기에 아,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싶을지 모르겠지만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다윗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그를 어느덧 골리앗의 칼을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성장시켜 놓으신 거예요. 이제는 물맷질을 하던 소년에서 뭐를 들 수 있는, 골리앗의 칼을 들고 그 칼을 쓸 수 있는 장수가 되게 해 놓으신 거예요. 그러므로 그 다윗이 이제는 앞으로 사울을 점점점 이겨나가는, 그리고 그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그 모든 일들을 극복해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욱더욱 견고해집니다. 우리가 당하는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려움은 그냥 주시는 어려움이 아니에요. 이걸 통해서 우리를 어떻게 해요? 점점 더 견고하게 우리를 다져가신다는 말이에요. 비록 여러분의 삶이 때로는 오늘 다윗이 당한 것처럼 억울하고 때로는 견디기 힘들고 어디로 가야 되나 싶을지 모르겠지만 그 상황 가운데 우리의 생명의 떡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그 주시는 말씀의 떡을 땜으로 주님 안에서 힘을 얻고 일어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우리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부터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십시오. 그때도 인도하셨던 것처럼, 아니 그때 그 대적을 이기게 하셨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어떠한 대적 가운데서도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제 어느덧 우리가 그 골리앗의 칼을 들 만큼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길을 다시 또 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느덧 여러분 대적을 상대할 수 있는 그런 수준까지 이르게 될 것입니다. 우리를 그리고 지금 인도하고 계시잖아요. 여러분, 이제 다윗은 더욱더 강한 장수가 됩니다. 지금도 강한데 점점 더 강한 장수를 만들어 가세요. 그 사울로 인하여서. 오늘도 주님 안에서 당하는 고난과 아픔의 자리에 있으시다면 우리를 욥의 고백처럼 그 고난의 자리를 통해 더욱 견고하게 하실 하나님을 바라보시며 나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오늘도 함께 모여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갈 곳을 잃고 더 이상 허기져서 더 이상 나아갈 힘이 없어서 어떻게 해야 하나 싶을 때에 주님 전으로 나아갑니다. 주님을 구하고 주님을 바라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전부여 의지 없어서 주님께 나아갑니다. 오늘도 생명의 떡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그 말씀으로 다시 일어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아버지 하나님 사단의 그 대적에 세상을 대적하여 이기게 하시고 우리를 승리케 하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어떠한 상황과 문제와 대적 앞에서도 승리케 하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를 그렇게 견고하게 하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일으키시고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 안에서 또 아버지 하나님 굳건하게 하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우리 인도하실 것을 믿으며 나아가오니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충만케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